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슈. 우와, 지니 예쁘다. 어, 근데 갑자기 한복은 왜 입은 거야? 있잖아, 꼬야야. 오늘은 지니가 한식 연구가가 될 거거든. 어, 한식 연구가? 한식은 우리나라 전통 음식이잖아. 그래서 지니도 이렇게 예쁜 한복으로 갈아입었지. 자, 그럼 한식 연구가로 변신해볼까? 변신! 짜잔! 한식 연구가 지니! 우리나라 전통 음식 한식. 한식 연구가는 한식을 만드는 직업이에요. 더 맛있고 보기 좋은 한식을 만들기 위해 매일매일 열심히 공부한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전통 음식을 가르치고 싶은데 지니는 뭘 배우고 싶어요?
음, 보기에도 좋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어요.
그럼 오늘은 이 꽃을 가지고 화전을 한번 만들어 봐요.
네? 이 꽃으로요?
음. 자, 먼저 이 쌀가루예요.
자, 찹쌀가루에다가 뜨거운 물을 넣어준 다음에 골고루 섞어줄게요. 한 덩어리가 되도록 지니가 반죽을 해줄게요. 주물주물주물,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꾹꾹 눌러서 납작하게 펴줄게요.
간단하지?
요렇게.
음.
선생님, 여기 있는 꽃 담아가면 되나요?
예, 빨리 담아오세요.
오, 어떻게 이 예쁜 꽃들을 먹지? 음. 자, 위에다가 예쁜 꽃을 얹어주고. 쌤, 진달래가 예뻐요? 지니가 예뻐요?
<laughs> 입장, 입장 곤란한 걸 물어보네.
그렇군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기끼리 붙지 않도록 조심해요.
자, 다 익었으면은 꽃 부분을 아래로 향하게 한 다음에 한 숟가락 안에다 넣고 돌돌 말아줄게요. 짜잔! 이렇게 하면 맛도 좋고 예쁜 화전이 완성!
음, 이번에는 어떤 한식을 만들어보지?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음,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지? 헉!
에구머니다.
호랑이잖아! 호랑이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 무서워요.
무섭다고요? 도대체 뭐가요?
곶감이란 놈이 저를 쫓아올까봐 너무 무서워요.
곶감?
네, 곶감. 그 놈이 얼마나 무서운 놈인지 모르죠? 무시무시한 놈이라고요.
곶감? 곶감? 지니가 아는 그 곶감인가?
네, 곶감을 안 무서워하는 거 보니 당신은 곶감보다 더 무시무시한 사람이군요. 야, 호랑이 살려!
에? 어? 선생님! 호랑이가 갑자기 곶감이 무섭다 그러더니 곶감을 무서워하지 않는 지니도 무섭다고 도망갔어요.
호랑이는 꽃감을 무서워하지요.
네, 곶감은 먹는 건데 도대체 왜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거는 동화책에 나와 있어요. 내가 동화책을 지니한테 읽어줄게요.
어?
제목은 꽃감과 호랑이. 자, 그러면 읽어봅시다. 옛날하고도 아주 오랜 옛날이었지. 어느 산골 외딴 집에서 어린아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어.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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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 엄마는 우는 아기를 어르고 달랬지. 아가, 밖에 여우 왔다. 아가, 아가, 밖에 호랑이 왔다. 마침 먹이를 찾아 마을로 내려온 호랑이가 이 소리를 들었어. 아니, 내가 온 걸 어떻게 알았지? 그런데 나를 무서워하지도 않네. 호랑이가 왔다는 말에도 아기가 울음을 그치지 않으니까 이상하거든. 아가, 아가, 옛다 꽃감. 그러자 글쎄 아기가 울음소리를 뚝 그쳤어.
호랑이 얘기에도 안 그치던 애기가 꽃감이란 말에 울음을 뚝 그친 거지. 꽃감? 꽃감이란 놈이 이 호랑이보다도 무섭단 말이야? 아이고, 꽃감한테 걸리면 큰일 나겠네. 호랑이 살려!
아, 그래서 호랑이가 꽃감을 무서워한 거구나. 어, 불쌍한 호랑이. 꽃감은 그냥 감을 말린 건데. 선생님, 안 되겠어요. 호랑이에게 이렇게 꽃감은 무섭지 않은 거라고 지니가 알려줘야겠어요.
지니, 기왕 갖다 주는 거 예쁘게 만들어서 맛있게 해서 갖다 줄까요?
오, 네, 좋아요. 선생님, 이제 곶감말이 만들어 볼까요?
네, 한번 해봅시다. 우선 꽃감을 이렇게 꼭지 있는 부위를 이렇게 조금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또 끝도 약간만 잘라줘요. 이렇게. 응.
음,
가운데를 잘라서 넓게 펴주세요. 그리고 씨를 전부 빼내주세요. 응. 이렇게. 그 가운데 씨 있죠?
네.
응.
자, 이렇게 씨를 빼냈으면 이제 이 안에다가 호두와 잣을 넣고 말아줄게요.
동글동글하게 말아줘봐요.
자, 동글동글. 자, 이제 돌돌 마른 꽃감을 칼로 반으로 잘라줄게요.
자.
예쁘게 말린 꽃감을 접시 위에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잣 곶감말이 완성! 빨리 이리 오세요.
아, 놔요.
정말 여기 앉아보세요. 짜잔!
어? 이게 뭐예요?
이거는 말이죠, 지니가 호랑이님을 위해서 준비한 거예요. 얼마나 맛있게요. 어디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고마워요, 지니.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주 큰 걸로. 아!
아, 음,
어때요?
우와, 정말 맛있어요. 뭘로 만든 거예요?
오, 이것은 바로바로 짜잔! 꽃감이에요.
네? 곶감이요? 그 무시무시한 곶감?
아이 참, 꽃감은 무서운 게 아니라 이렇게 생긴 말린 감이라고요.
곶감이 말린 감이었다니 맙소사.
그럼 이제부터 꽃감 무서워하지 말고 많이 많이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마워요, 지니.
자, 오늘은 지니가 한식 연구가가 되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우리 꼬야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자, 그러면 한식 연구가가 되고 싶은 우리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한식 연구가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을 만들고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한식을 사랑하고 한식을 열심히 공부하면 누구나가 한식 연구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바쁘다 바빠 춤을 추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선 재미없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서 못하지. 모두가 함께 에브리바디. 바쁘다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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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함께 에브리바디. 바쁘다 바빠 바빠 바빠.
오늘 신나게 일했네.